안녕하세요. 백두산청솔모입니다. 오늘 제가 찍게 되었습니다. 왜냐? 저의 셋째 부하가 해고를 당하고 싶은지 말을 안 하네요. 자, 그런데 잠시 가야초에 들렀는데 미래 학교를 짓는다고 해서 여기를 와봤는데 다 기억하네요. 여기서 또 102주년인가 한다고 현수막이 붙여져 있는데 그냥 공사판 같은데요. 옆에는 공사판입니다. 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창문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끝!